내겐 두 자루의 총이 있지. 하나는 내가 쫓는 녀석, 다른 하나는 날 쫓는 녀석을 위한 거다.
넌 내 손 안에 있다. 숨을 곳은 없어.
우리는 아직 끝나지 않았어. 난 알아. 내가 쏘는 건 모두 세나의 적. 내가 구하는 건 모두 세나다. 아직 구할 수 있어. 구할 거야. 수많은 죽음을 목격했고 이제 나는 무뎌졌다. 선이 악에 물드는 걸 보는 것만큼 고통스러운 건 없지. 적어도 저 세상은 이것보단 낫기를. 죽은 자들과 싸우는 곳이 나의 집이다. 이런 나의 세나를 앗아간 추악하고 저열한 망령이로군. 쓰레쉬, 넌 내가 상대한다. 이제 잠들 시간이다.
아, 고통의 잔소리가 듣기 좋군. 그렇게 무너지면 재미가 없잖아. 도깨들은 목줄을 채워야지. 유언은 있나?
세나, 세나의 복수다. 죽은 자가 되돌아온다면 대체 어떻게 슬퍼해야 하지?
난 살아남았어. 확실히 했어야지. 사슬 소리가 들리면 난 총을 뽑지. 쓰레쉬, 루시안은 널 적으로 알고 있지. 하지만 내겐 방해물일 뿐이야.
내가 끝이라고 해야 끝인 거다.
난 네 소유가 아니야, 쓰레쉬. 난 두렵지 않아.
가둬버려.
세나는 반쯤 죽은 몸이지. 괜찮아. 살아있는 절반이라도 사랑할 테니까. 이제 세나를 안으면 냉기가 느껴지는군.